와, 어떻게 고기 이렇게 굽지?
와, 고기 굽는 거가 예술입니다. 자, 요 정도 두께의 고기를 구우실 때는 불이 아주 세면 안 돼요. 맛있는 고기 굽는 법. 네, 약간 속에 핏기가 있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정말 맛있는 고기는요, 맛소금이 아닌 천일염에 찍었을 때 맛있는 고기가 정말 맛있는 고기예요. 한우든 수입산이든. 자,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거 한우 투뿔에, 네, 코어가 9.
왜? 다 같이 해봅시다.
네, 정말 맛있네요. 짠짠 이렇게. 그리고 간장에 찍어도 맛있고요. 와사비에 찍어도 맛있습니다.
대단하신 거예요.
네, 폐기운이 튼튼하신 분들은 간장에 찍으면 몸에 더 좋겠죠. 맛보겠습니다. 아까도 맛봤지만 정말 맛있어요. 천일염에 찍은 한우 투뿔 코어 9.
아니, 유아교육과 나왔어도 잘하셨을 것 같아요.